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와 함께 맨발 걷기 하는 모습. 안녕하세요.
앞으로는 어머니의 마음을 더 잘 헤아리고 공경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고 고우신 여인네들의 맨발 걷기 모습입니다. 소리 소문 없이 다시 코로나가 급증하고 있다고 하죠. 지금의 코로나는 예전보다는 많이 약화되어 면역력만 걱정 없이 잘 챙겨도 이겨낼 수 있다고 합니다.
맨발 걷기가 만병통치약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은 면역력 증진에도 최고라는 사실입니다. 과유불급, 필요하지만 넘치면 부족함만 못하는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맨발 걷기 나서 보시기 바랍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고 하였지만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루 1시간씩 맨발 걷기를 하신다면 올 겨울의 이상기온으로 날씨가 추워진다고 한들, 코로나가 더욱 활기해지신다고 한들 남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덧붙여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전하는 말씀은 면역력의 70%는 장 건강에 있습니다. 장에는 익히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유해균, 유익균, 중간균이 1대1대 8 비율로 있습니다. 문제는 80%를 차지하는 중간균이 문제가 있습니다. 눈치균이라고도 하죠. 내가 어느 날 밀가루 음식 등 몸에 도움이 안 되는 음식을 취했을 때 중간균은 잽싸게 유해균 쪽으로 달라붙게 됩니다. 그 순간 내 장 속에는 9대1로 유해균들이 득세하니 면역력은 땅으로 떨어지고 어제까지 멀쩡했던 사람이 자고 일어나니 환자가 되기도 하는 게 그러한 이유에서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에 채 몇백 명도 되지 않는 디톡스 마스터 1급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 건강의 중요성을 너무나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절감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몇 번 언급드렸지만 내 몸 해독, 장 독소 배출과 숙변 독소 배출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면역력은 기본이요. 장독소와 숙변 독소가 혈류를 타고 간으로, 폐로, 전신으로 끊임없이 배달되면서 내 몸은 그야말로 오염된 피로 덮이게 되고 원치 않은 질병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부디 어떤 방법으로든 장독소와 숙변 독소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국해독요법협회와 건양대학교 산학협력 기술연구소의 특허 출원 제품으로 해독마스터 1급 공부를 하였으며 그 제품을 몇 년째 실천하며 인연이 닿는 분들께 전하고 있습니다. 부끄럽게도 대장암 발병률과 증가율 세계 1위 슬픈 오명을 갖게 된 우리나라. 저는 그 오명을 벗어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 몸 해독을 통해서 장독소와 숙변독소 배출이라고 확신합니다. 어떠한 제품으로든 부디 장독소와 숙변 배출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장은 인체의 뿌리와 같다고 했습니다. 장 건강이 무너지면서 전신 건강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는 게 우리의 몸입니다. 부디 건강 원리의 기본을 이해하시고 장독소와 숙변 배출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원하시는 단 한 분께라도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이용하는 금액에 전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공짜로 드리지는 못하지만 부디 그저 장사꾼 심산으로 생각치 마시고 꼭 내 몸 해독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50대 이후의 결정적인 승부처는 건강입니다. 맨 앞에 두시는 멋진 오늘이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